룸피니공원. 여기가 태국의 방콕에서 엄청 큰 룸피니공원이에요. 어? 응. 응, 네, thank you. 응. 응. 아, 근데 공원이 진짜 너무 방대해서 뭐 어디를 먼저 가야 되는지를 모르겠네. 근데 일단 좀 앉아있고 싶어요. 너무 오랫동안 돌아다녀가지고. 아, 그리고 오늘 찍은 영상 다 날라갔어요. 갑자기 뭐 영상 찍으려고 켰는데 갑자기 포맷해야 되는데요. 포맷해야 이 에스디 카드를 쓸 수 있대. 그래서 포맷했어요, 그냥. 도마뱀. 나 가까이 가면 물까? 안 물까? 여기나 좀 앉아있어야겠다. 너무 더워요, 근데. 좀 슬슬 더운데? 공원에 딱히 그늘이 없어요. 그래서 그늘을 찾으러 한번 더 가봐야겠다. 다리 아픈데 이제. 뭔가 여기, 여기 그냥 앉아있는데 자연과 나 이런 느낌이에요. 자연과 나. 여기 이렇게 야자수들 막 있고. 후. 약간 아쉬운 점이 하나가 있는데 의자가 좀, 의자가 좀 넓었으면 좋겠어요. 의자가 레알 그냥 일 인용 의자밖에 없어. 좀 벤치 긴 거 없나? 좀 누워서 자고 싶은데. 한 삼십 분만 자다가 가고 싶은데. 어, 뭔가 여기에선 누워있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편하다. 후. 아, 진짜 졸립다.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얼음물 같은 거 파는 매점이 있었으면 좋겠어.
왜 안 팔까? 아니, 얼음물 같은 거 팔면 진짜 잘 팔릴 것 같은데 일부러 안 파는 게 아니라 못 팔게 해서 안 파는 거겠지? 아, 여기서 몰래 얼음물 장사나 할까? 뭔가 근데 잠깐만. 저기 있는 아저씨가 약간 얼음물 파는 아저씨 같지 않나? 기묘한 것을 발견. 이거 뭘까? 깃털이 진짜 부드러워요. 오. 오백 원이다. 가라. 안녕. 졸려? 귀여워. 아무튼 여기 공원이 참 넓고 여기 주변으로 숙소 잡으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 와, 나 목말라 죽을 뻔했는데 드디어 나왔다. 이제야 좀 살 것 같아요. 몇, 얼마 만에 들어온 실내인지 모르겠네. 어쨌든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 사천 원? 음. 맛이 특이해요. 그리고 구운 파인애플. 아니, 옆에 있는 큰 마켓에 망고 안 팔아가지고 옆에 있는 마켓으로 왔는데 뭔가 마켓이 이거 맞나? 이거 어둑어둑하고 무서워. 이게 맞아? 이게 마트가 맞아? 아닌 것 같은데? 뭐 일단 뭐가 있긴 있어. 아, 마트가 있긴 있네? 근데 리뷰에서 망고에 막, 아, 과일 쪽에 벌레 엄청 많다고 해가지고 아, 한번 봐야겠어. 익은 망고가 없네? 왜 없을까? 엄마! 나 방금 쥐 왔어, 여기서.
갑자기 밀크티가 먹고 싶어져가지고 다시 터미널 이십일에 왔어요. 저녁 먹고. 여기 그 차트라무? 거기 밀크티가 그렇게 맛있대요. 그래가지고 그게 생각이 갑자기 나가지고 이제 그게 어딨는지 한번 찾아봐야겠는데? 자, 어머, 러쉬가 여기 있네. 삼 층에. 러쉬에 한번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줄이 아주 난리 난리. 무슨 향이에요?
이거는 neroli 오일하고요.
네.
그리고 이거 안에는 라임 오일 들어가요.
어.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저 요거 하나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한국어 공부하시는 거예요?
아, 옛날에 한국에서 살았었는데요.
어.
졸업하고 일 계속 하니까 그래서 구 년 동안 살았어요.
어. <laughs> 한국 어디서요?
아, 한국이요?
네.
논현동에서 살아요.
논현동?
예.
아, 좋은 데서 사셨네요.
신, 아, 아닙니다.
<laughs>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드디어 찾았다. 어쩐지 분명히 제, 저도 여기서 본 것 같은데 여기 어디저기 막 안 나와가지고 진짜 없나? 했는데 여기 올라오니까 있었어. <laughs> 기대된다. 존나 맛있을 것 같아. 어? 문 닫았어. 아, 개망했다. 분명히 열 시까지라고 했는데. 열받네. <sighs> 열 시까지라고 써있었는데 문을 닫았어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진짜 진짜 숙소로 갑니다. 진짜 끝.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안녕.